네? 에? 여자 목소리를 내달라고요? 내가 또 하려고 마음만 먹으면은 또 아이고 그렇게 잘해요. <laughs> 아, 나 근데 진짜로 진심 여자 목소리로 듀오는 못할 것 같아. 그러니까 지금 할게요. 여자 목소리 한번 해볼게. 내가 이번 판 여자 목소리로 한번 해보기. 발 닿는 순간부터 한다잉. 내가 빨랐지? 일로와 이 새끼! 자식이. 네. 또 있어, 또 있어. 위에. 위에 있어요. 옥상에서 돌아다니네? 근데 이거 여자 목소리. <laughs> 여자 목소리 맞니? <laughs> 아, 나 지금 여자 목소리 잘하고 있는 거니? 오! 저기 보이는구나. 저기서 보이는구나. 무섭다, 얘. 너 너무 무섭다. 구상 먹지 말고 의료용 키트를 먹었어야 했는데. 안타깝다. 구상을 버려버렸네? 구상이 나왔네? 좋았어. 손잡이만 나오면 돼. 킥드로 꺼져! 킥드로 꺼져, 이 자식아. 밑으로 내려가 버릴까? 자기장 어떻게 됐어? 밑으로 내려가자. 밑으로 내려가 버리고. 좋았어. 건물 위는 안 보이네. 올라가려고 하지 마. 뭐야? 뭐야? 왜 다른 데로 올라와? 순간이동도 하네? 나 아까 여기로 떨어졌는데? <laughs> 진짜. 아니, 이 자식은 뭐 지붕에서 나오지를 않아. 지붕에 아직까지 있네. 한 명? 두 명? 두 명 와요? 오, 나 되졌어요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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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<laughs> 나이스! 살았다! 와, 나이스! 오, 와, 미쳤다. 싸워, 싸워. 그래, 그래. 살았다, 살았다. 야, 총만 먹으면 되는데, 여기서?
조졌다! 또 들어가! <laughs> 아! 아, 잠깐만. 이동을 해볼까? 다른 곳으로 아예? 아, 근데 이동하면 또 일로 올라와죠? 들어가! 안으로 들어가, 안으로. 올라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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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올라가? 오! 아! <laughs> 야, 얘 데스캠 한번 보자. 아, 얘 뭐야? 얘도 일로. 아, 이게 사람들이 다 알아. 이거 봐. 어, 뭐야? <laughs> 올라오니까 내가 옆에 있죠? 아, 개웃겨 버렸고. 아, 진짜로.